파이터 두 번째. 자, 우리 정만수 두 번째 선수 출발했습니다. 아, 네, 여기입니다. 스타트했습니다. 아, 야, 오토바이 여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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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자, 자, 세 번째 선수인가? 자, 세 번째 선수 배명의 바람의 라이더. 자, 업힐파이터 출발했습니다. 틀렸다고 봐야죠. 야, 야, 대단합니다. 자, 우리 영빈이, 공영빈 쳤습니다. 아, 예. 어, 현재 이 등. 자극라이더 출발! 자, 출발했습니다. 오. 야, 역시 저 성함을 잘 몰라서 일단은. 아, 악셀 좋아요. 네. 자, 여기 탈락. 자, 우리 박거만 출발했습니다. 박거만! 아! 아! 아, 많이 올라왔어요. 자, 여기는 오프밸리 무한 어필 이벤트 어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 좋습니다. 살렸어요. 야, 이 차전. 야, 좋. 어우, 나 씨, 맞을 뻔했어요. 아, 예, 많습니다. 야, 현재 일 등. 자, 두 번째 우리 유민호.
강력한 우승 후보. 현재 일 등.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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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우리, 예. 바람의 라이더, 바람의 라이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
어, 현재 일 등! 바꿔만! 바람의 라이더가 아니군요. 바꿔만! 자, 이목재 출발했습니다, 우리. 어, 틀려요. 어, 좋아요, 좋아. 장난 아닙니다. 야! 예, 현재 일 등! 현재 일 등! 좋아요, 좋아. 야, 영빈, 영빈이. 어! 어, 잠깐! 아니야, 현재 일 등 아니야, 아니야. 앞바퀴, 앞바퀴, 앞바퀴 기준으로.
바퀴로 해야지 바보야.
아, 뒷바퀴로요? 뒷바퀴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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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지, 앞바퀴로 해야지.
앞바퀴, 앞바퀴. 앞바퀴, 잠깐, 잠깐, 잠깐.
더 높아.
잠깐, 잠깐, 잠깐. 현재 이 등! 현재 이 등.
각도가 요렇게 보면은.
야, 아깝다, 진짜.